0부터 파이 사이일 때 2 이상의 자연수 n이래요. 그러니까 n이 뭔 거죠? 2 이상의 자연수라고요. 그리고 두 삼각함수의 교점의 개수가 an이어서 a3 더하기 a5니까 그러니까 n이 3인 경우와 5인 경우를 물어본 거잖아. 맞습니까? 근데 아시다시피 첫 번째로 그럼 내가 항상 뭐부터 하랬어? 기억나요? 주기부터 하랬죠? 그럼 얘는 주기가 몇이야? 2파이거든? 근데 얘는 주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절대값 b분의 2파이 아닌가요? 아저씨? 그쵸? 근데 만약에 n이 몇이면 3인 거랑 5인 게 필요한 거죠? 너가 지금. 맞습니까? 그렇잖아요?
예.
이게 지금 n을 따로 한 거고요, 지금. 3 넣으면은 얘는 뭐냐면 3분의 2파이고 얘는 뭐야? 5분의 2파이야. 근데 지금 간격이 파이거든? 그럼 얘는 간격이 파이니까 기하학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너가 지금 내가 사인 그래프만 그리면 사인 그래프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0하고 2분의 파이고 여기 파이라고 하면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맞나요? 이게 사인 그래프죠. 자, 그럼 너가 하나씩 그려볼게. 이제 n이 3일 때, 3일 때는 3분의 2파이가 주기래요. 그럼 3분의 2파이니까 이게 지금 120도니까 여기쯤? 그럼 내가 여기를 90도고 여기가 3분의 2파이라고 해볼게. 그럼 너 여기까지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지금 반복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사인 그래프가. 그럼 여기 6분의 파이라고 할게요. 3분의 파이로 할게요. 여기를 3분의 파이로 둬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잠깐만. 근데 칸 개수가 너무 다르네. 그죠? 칸 개수가 조금 여기로 와서 중간점으로 했어야겠네. 여기쯤 오고, 여기쯤 오면 될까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아저씨?
네.
그 다음 하나 더 가야 되니까 요거 맞아요? 아저씨. 개수 몇 개예요? 교점은. 교점 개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때는 하나, 둘, 셋, 네 개인가요?
네.
네 개 나오죠. 오케이? 자, 그럼 얘는요? 5분의 2파이는요? 그럼 5분의 2파이 지금 0.4가 이게 아니, 5분의 2파이가 얘 지금 2분의 파이보다 살짝 못 미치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쯤 오고 5분의 파이, 5분의 파이가 좀 더 작아야죠. 3분의 파이보다. 그리고 뭐죠? 여기 이렇게 와야 될까요? 여기쯤 될까요? 이렇게 되죠. 그리고 5분의 4파이니까 이게 왔을 때 다 못 와야 되죠, 지금. 그리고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로 지금. 그잖아요.
네.
그럼 분홍색은 몇 개예요, 교점이? 하나, 둘, 여기 셋, 넷, 다섯 개인가요? 다섯 개 되죠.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뭐야?
9개.
다 더해주시니까 9개고요. 자, 만들어 놨어요. 한번 보세요. 여기 좀 보십시오. N이 2일 때 이렇게 되고요. n이 2일 때는 하나, 둘, 세 개예요. 근데 n이 3이 되면 몇 개예요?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됩니다. 그죠? 우리 4개 맞죠? n이 4면요. 참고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되고요. n이 5가 되면요. 몇 개 돼요? 하나, 둘, 뭐야? 셋, 넷, 다섯이 됐네? 잘못 그렸네. 여기 지금 보니까. 여기 지금 주기가 두 번 반복되면 5분의 4파이고 한 칸 더 가면 5분의 파이니까 그럼 파이까지 가니까 이 그림이 딱 들어맞아야 되네. 그림을 잘못 그렸네, 선생님이. 에헤, 여기 이렇게 개수가 아니라요. 답이 미안해요. 선생님이 지금 우연찮게 맞은 거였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저씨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보니까. 그림 손으로 그려서 지금 힘든 거지 지금. 응? 이렇게 그려서 요렇게 딱 요 가운데가 딱 왔었네. 보니까 요렇게 왔었어야 됐었네. 두 번 반복하고 뭐예요? 세 번째가 요렇게 와서 끝냈어야지. 이게 그잖아. 아저씨 요렇게 와서 끝냈어야지.
그러니까 그럼 교점의 개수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였던 거죠. 그러니까 답은 맞았는데 그림을 좀 전에 잘못 그렸네. 정확하게 따졌어야 되는데. 그죠? 이렇게 된 거죠. 실제로 지오지브라 하길 잘했네. 쌤이 여기 보니까 다섯 개일 때 이게 딱 정확하게 대칭이 되네. 정 가운데 기준으로. 2분의 파이 90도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파이예요. 파이. 180도. 여기 내가 선 그어 놓은 거예요.